말하는 대로 반대로.
미접종자 차별하는 노딱플레이스 너무 칭찬해.
반어법.
백신 패스를 적용해도 미접종자가 누군지 구분이 안 되니까 너무 불안해.
반어법.
똑똑한 노딱플레이스 사장님이 노딱 정책을 시행해서 미접종자 컵에 노딱을 붙여준 건 너무 획기적이에요.
반어법.
정부가 시행하기 전에 이렇게 한 발 앞서가는 모습 너무 바람직.
반어법.
접종자는 기분 좋게 초딱 붙여줬는데 사람들이 접종자인 거 알아볼 수 있게 여기저기 자랑하면서 다닐까요?
반어법.
사람들이 백신 감수성이 떨어지는지 노딱플레이스를 왜 욕하는지 모르겠어.
반어법.
돌파 감염이 70%가 넘어도 미접종자를 노딱으로 차별해주는 거 아주 센스.
반어법.
옛날에 히틀러도 유대인들 구분하려고 옷에 노딱 붙였다는데 역사적으로도 인정된 노딱 플레이스는 사람들을 차별한 게 아니라 미접종자를 차별한 거예요.
반어법.
이해 못하시겠어요? 우리 모두 노딱 플레이스 게시판으로 가서 칭찬글로 도배해.
반어법. 반어법.
캬, 커피 맛이 그냥 황천.